솔직히 감우가 DPS 측면에서는 상위권에서 밀려난 건 사실이에요. 근데도 가슴이 시켜서 감우를 뽑고 싶어하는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DPS가 밀리는데도 불구하고 감우를 추천할 수 있는 이유가 있냐? 물론 뭐 그렇다고 해서 명함 감우라고 36벨이 안 될 정도로 DPS가 엄청 밀리는 것도 아니고, 현메타의 상위권 딜러들을 따라잡으려면 감우 본인뿐만 아니라 파티 전체의 육성도까지 신경을 써줘야 되니까 그걸 단점이라고 보는 거지만, 뭐 어쨌든 현재 메타에서 감우의 가장 큰 이점은 조합의 다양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빙결과 융해 이 두 개의 조합을 스위칭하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 또 각 반응에서도 조합을 고정으로 가져가는 게 아니라 캐릭풀을 넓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 나선 상황에 맞춰서 다양한 파티풀을 요구하는 현재 메타 기준으로는 이 부분이 굉장히 큰 메리트로 작용을 한다고 생각해요. 자, 기존의 융해 조합으로는 감양종배, 감양카베, 풀돌 유저라면 감신진배 요렇게가 있었는데, 사실상 강공이 한 번이라도 삑이 나면 전체 DPS의 20%에서 30%씩 확확 딜이 빠져나가니까 풀돌 유저가 아니면 차징 중에 피격당하는 그런 상황을 막아줄 수 있는 종려가 거의 필수적이었고, 베넷 단일로는 융해를 터뜨리기 위한 불부착이 너무 부족하고, 향릉 단일로는 원충이 잘 안 돌고, 그래서 향배를 같이 쓰는 조합이 사실상 고정이었어요. 그래서 결국에 감양종배가 가장 많이 쓰이는 감우의 융해 조합이었던 거죠. 근데 이 조합의 치명적인 문제는 종려 베넷이라는 0tier 서포터 2명을 모두 챙겨야 하는 덱이기 때문에 코스트가 너무 비싸다는 점이었어요. 종려랑 베넷 빼내면 더 세고 편한 조합들 많은데 굳이 DPS 밀리는 감우한테 얘네들을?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이런 문제로 감우의 주가가 점점 하락세를 찍고 있던 도중에 부착 문제랑 코스트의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면서 등장한 게 바로 연소 융해 감우 조합이에요. 잘 안 쓰는 반응인 연소를 바탕으로 불부착을 해서 융해를 일으키는 감나카베로 대표되는 조합인데, 물론 감양종배와 마찬가지로 0tier 서포터 나이다랑 카즈하 이 두 명을 사용하면서 코스트가 비싼 건 맞아요. 근데 그냥 감양종배 쓰고 나이다를 빼서 반대쪽에 풀파티를 만들어주던지, 아니면 종려를 빼서 반대쪽 파티에 종려가 필수인 조합을 사용하던지 선택을 할 수 있는 이런 가능성이 열렸다는 것만으로도 융해감우 사용하는 유저 입장에서는 굉장한 발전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자, 이렇게 해서 감나카베가 반짝 떴는데 뭐 좋은 조합이었어요. 실제로 부착 문제도 어느 정도 해결이 됐고, 근거리에서밖에 부착을 못해서 감우를 강제로 인파이팅하게 만들었던 향릉이랑은 다르게 원거리 풀부착을 바탕으로 연소를 일으키는 조합이기 때문에 kiting을 하면서 융해딜을 넣을 수도 있고, 또 카자를 사용하니까 증폭 반응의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다는 점도 장점인 조합이었죠. 좋은데 근데도 몸이 제일 약한 축에 속하는 캐릭터 감우, 나이다 이 둘이 들어있다 보니까 감우한테 CC기가 있음에도 돌연사도 많이 하고 강공 한번 미스나는 게 굉장히 치명적인 융해 감우한테 피격으로부터 지켜줄 수단이 아예 없다는 점은 사실상 다른 모든 장점을 밀어낼 정도로 굉장히 큰 단점이었어요. 그래서 사실 아무리 좋다고 해도 한 사이클 안에 적을 정리할 수가 없으면 연소의 빠른 불부착이 메리트가 되는 이 조합은 뭐 물론 저돌파도 사용을 할 수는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풀돌 감우한테 더 어울리는 조합이라고 생각을 해요.
거기에다가 다른 풀원소 조합들이 전부 다 나히다를 사용하다 보니까 또 다시 한번 주가가 조금씩 떨어졌죠. 자, 그러던 와중에 풀돌뿐만이 아니라 저돌파 감우 유저들이 사용하기에도 좋은 부착이랑 피격 문제를 모두 해결해준 조합이 등장을 했는데, 그게 바로 데이아를 사용하는 조합이에요. 감우 강공은 대략 2.1초에서 2.2초 요 시간당 한 번 정도 발사가 가능한데, 데이아가 9초 동안 경직 면역을 제공해줘서 최대 4번 정도의 강공을 피격 걱정 없이 딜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또 나히다랑 베넷 이 두 캐릭터의 연소만으로는 살짝 모자랄 수 있는 풀부착을 나카베에서는 카자의 궁으로 채워 넣었으면 데이아 조합에서는 데이아 장판의 추가타가 해결을 해주기 때문에 융해가무의 부족한 점을 상당히 많이 메꾼 굉장히 좋은 조합이라고 할 수 있어요. 결론적으로 이렇게 다양한 조합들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을 베이스로 현재 나선 메타가 나름 중요하게 요구하는 능력이죠. 상황 대처 능력. 이 측면에서 단일전, 다수전 가릴 거 없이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게 감우의 중요한 장점이지 않을까. 네, 뭐 이렇게 뭔가 주가 떨어진다 싶으면 하나씩 뭔가를 받아서 새로운 게 계속 나오고는 있어요. 우리 감우. 뭐 계속 퇴물 퇴물 소리를 듣지만 약간 타르탈리아 느낌으로다가 저점을 찍어놓고 저점은 아닌가? 뭐 아무튼 아무도 모르게 나간매강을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물론 DPS가 밀리다 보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그걸 따라잡기 위해서 감우뿐만이 아니라 같이 사용하는 파티원 전체의 육성도까지 어느 정도 신경을 써줘야 돼서 이제는 나선에서는 뉴비가 사용하기에 좋은 캐릭터다 라고는 절대 말할 수 없지만 지금도 충분히 나쁘지 않은 캐릭터는 맞고 딜도 잘 뽑아낼 수 있으니까 애정을 가지고 키울 자신이 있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안 좋다는 말에 휘둘리지 말고 그냥 뽑으셔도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